안녕하세요, 하나보살님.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나보살입니다.
오늘 기분이 되게 좋아 보이십니다.
기분? 좋으려고 무진장 노력하는 거예요.
아, 그, 그, 그러시군요. 그, 오늘도 저 조심하면서.
아니, 왜냐면 여러분들이 내가 자꾸 말이 이렇게 내려가니까 덩달아 힘이 없으신 것 같아서 내가 힘이 나면 파이팅을 하면 여러분들도 파이팅이 되지 않을까.
자, 그럼 오늘 이야기 한번 시작해 볼게요. 오늘은요, 닭띠 운세 들어보려고 왔습니다.
닭띠. 어, 여러분, 어, 일생일대의 기회야. 횡재를 얻는 갑진년의 운세지. 왜냐면 올해 갑진년이 닭띠하고 육합이 들었거든? 그러면서 뭔가가 닭띠들의 운기 자체가 약간 상승을 하고 운이 드는 애야. 그래서 챙길 것은 챙기고 버릴 것은 좀 버려야 좋은 것을 받아들일 때 좋은 효과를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련이 있다면 과감히 내려놓고 줄 줄도 알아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도 잊지 마세요. 갑진년에 들어서서 초반에는 마음을 나눌 곳이 없어서 외로워. 그리고 친구를 삼아가야 하는 운기이기 때문에 가까운 사람이 뭐 떠났다든지 아니면 이별을 맞는다든지 고독하다고 느끼는 순간을 겪고 넘어가야 하지만 이 또한 지나가고 음력 사월이 넘어서는 순간 점점 활기가 생기고 금전으로도 상승의 기운이 조금 올라갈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움직이는 것보다는 더 큰 금전이 들어오기 때문에 과욕만 부리지 않는다면 문제없는 음력 사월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럼 오월은 어떤 일들이 생깁니까?
음력 오월? 갈수록 기회가 더 크게 다가와. 두구두구두구두구 큰 계약이라든지 아니면 뭐 제안으로 일생일대기에 큰 대운이 들어오는 시기야.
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을 좀 끌지 마시고 이거다 싶으면 밀고 나가는 추진력 필요하지.
음, 음,
추진력이 있게 밀고 나간다면 큰 이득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이동, 변화, 이직, 움직임이 있을수록 더 길한 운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어, 변화를 주저하지 마시고 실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유월에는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음력 유월 달에는 뭐 저축을 잘 해놨다가 나갈 금전이 생길 때 방어적으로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뭔가 큰 돈이 나가나요?
뭐 큰 돈이 나간다라기보다는 생각지도 않은 일들이 벌어날 수 있을 수도 있잖아. 왜 인생이 약간 골프와도 같거든.
그래서 뭔가 내가 그런 거를 조금은 대처하려면 약간의 내가 들어오는 시기에 그걸 저축을 해놨다가 나갈 금전이 생길 때 방어적으로 대응하는 게 좋지 않을까. 나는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지.
아,
그렇기 때문에 무엇이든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서두르지 않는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잃는 것에 너무 큰 미련을 두지 마시고 얻는 것에 너무 과욕만 부리지 않는다면 정말 올해 갑진년 상반기는 대박나는 상반기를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
정말 정말 운세 좋으신 분들은 어떤 분들일까요?
육십구 년 닭띠, 그리고 오십칠 년 닭띠.
어, 두 개네요, 오늘은.
근데 오십칠 년 닭띠들은 이제 거의 말년 말로를 바라보는 시점이잖아요. 거의 한 칠십 정도의 운기를 가는 시점이기는 한데 사실 올해 생각지도 않은 부분에 있어서의 기회라든지 아니면 누군가가 뭔가 이렇게 좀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데 그게 나한테 마이너스가 되지 않는 그런 도움의 손길일 수 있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왜냐면 닭띠들이 약간 좀 뭐가 있냐면 으쌰으쌰 하는 게 있고, 아 뭔가 좀 친구 같은? 그리고 뭔가 누군가가 좀 안 좋은 상황에 몰리면 같이 막 앞장서서 나서는 그런 것들이 되게 이렇게 불타오르는 그런 띠들이거든. 근데 그런 부분에서 그게 같이 이렇게 뭔가가 잡혀 들어가는 게 아니고 그걸로 인해서 뭔가 나한테도 이득, 그리고 금전? 보이지 않는 그런 뭐 명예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조금 들어올 수 있다.
아, 좀 상부상조하는.
어.
네, 오늘 말씀 너무 감사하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